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최고의 날. 내게 괴로움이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민수기 삼십삼 장. 어제 우리 기술학교 졸업식을 마쳤다. 기술학교 졸업식에 손님들이랑 학생들 아마 이천 명이 넘게 온 것 같다. 감사, 격려, 칭찬이 이 사람 저 사람의 이름이 불리우며 기술학교가 이렇게까지 성장한 것에 대한 감사가 있었는데, 이러한 순서들을 보면서 어느 한 부서, 어느 한 사람, 중요한 일을 하지 않은 사람이 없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기술학교를 처음 지으라고 헌금을 해주신 분이 있다. 그 헌금이 없었더라면 기술학교가 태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 학교를 지을 수 있도록 정부 측에 있는 사람이 허락을 해주지 않았으면 이 일 역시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기술학교가 세워졌다 해도 학생들이 모이지 않는다면 기술학교가 세워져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기술학교가 매달 이제는 천오백만 원의 재정으로 운영이 되는데 여기에 헌금을 해주시는 분들이 없다면 이 역시 가능한 일이 아닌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절대로 한 사람의 일이 아닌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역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모든 것을 도와주신 것이다. 일일이 하나님의 일에 수고한 사람들의 이름들의 명단과 칭찬과 상급은 하늘나라에서 전 인류가 보는 가운데서 알려지게 되지 않겠는가? 어제는 아침에 일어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다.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서 딱 한 가지 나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을 들어줄 테니 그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말을 할 것 같다. 딱 한 가지 소원, 그것이 나를 위한 소원이라고 한다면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 이거 하나면 내 평생에 어떤 일을 만난다 해도 그 모든 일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오 절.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But if you do not drive out the inhabitants of the land, those you allow to remain will become barbs in your eyes and thorns in your sides. They will give you trouble in the land where you will live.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는다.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도 우리에게 괴로움이라는 부분이 있는가? 무엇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일까? 오늘 내가 묵상 구절로 선택한 말씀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괴로움의 원인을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하나님이 정복하라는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완전히 몰아내라고 한 그 민족을 몰아내지 않고 함께 살게 된다면 그 함께 살게 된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마치 옆구리에서 찌르는 것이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게 된다는 것이다. 이 원리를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적용해 본다면 예수님 믿고 난 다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몰아내야 할 것들이라고 일러주시는 것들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믿는다 해도 우리 삶에 괴로움이라는 것을 동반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된다. 이 괴로움은 내가 차사고를 당하여 몸이 아프다거나 어떤 병에 걸려서 육체가 괴로운 것과는 다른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렇다면 어떤 괴로움을 괴로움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도 내 안에 있는 자기 연민, 남에 대한 원망, 쓴뿌리 이러한 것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는다면 나는 예수님 믿고 교회를 매주 다닌다 해도 내 마음에는 괴로움이 따라다닐 수 있다는 것이다. 마땅히 몰아내야 할 것들을 몰아내는 결정과 믿음의 선포들이 필요하다고 하겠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루도 편안한 날 없지만 하루도 평안하지 않은 날 없다. 이 말 제 어록 중에 하나인데요. 흐흐, 오랜만에 써보네요. 요즘 이거저거 생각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흐흐흐. 한편 경찰 수사관이 된 것 같은 상황도 지금 저에게 있는데 일단 몸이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라도 일단은 감사로 문제의 첫 단계를 접근할 수 있는 건강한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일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즉슨 처음과 나중이 되어주시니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이 왕좌에 계심을 인정하는 것을 배우는 훈련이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오셨던 분들 모두 다 떠나는 날입니다. 평안히 잘 돌아가도록 도와주시고 한국에 가서 밀린 일들이 많이 있을 터이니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과 은혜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대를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그대여. 요즘 그대 마음에 괴로움이 있습니까? 괴로움이 있을 때 한편 이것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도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갖게 되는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괴로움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갖게 되는 그러한 괴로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이 무슨 뜻인고 하니, 나에게 있는 괴로움, 이 괴로움은 육체의 괴로움일 수도 있겠고 어, 마음의 괴로움. 근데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받게 되는 괴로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괴로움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마음이 괴로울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을 볼 때 내 마음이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괴로움은 꼭 부정적인 괴로움이 아니라 긍정적인 괴로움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떠한 괴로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괴로움을 극복해내는, 괴로움을 극복해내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일단은 감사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벌 때문에 괴로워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사 징계하시는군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증거로 제가 괴로워서 감사합니다. 제가 양심에 화인받은 사람이 아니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고요. 감사의 기도에, 에, 기도를 할 때 또 다른 긍정적인 괴로움, 하나님, 내 마음이 괴로워서 예수님의 괴로웠던 마음이 이해되어서 감사합니다. 영혼들을 향하여서 정말로 사랑하시는 그 마음 때문에 마음이 괴로웠던 그 순간이 나에게도 이해가 되어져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영혼들을 사랑한 그 마음의 괴로움을 배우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괴로움이 감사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가 괴로움을 갖게 된다면 그대는 어떤 괴로움을 가지기 원하시나요? 절대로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것들을 내 마음에서 몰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갖게 되는 괴로움이 그대에게 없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은 삶의 지혜가 되겠지요. 마땅히 몰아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연민, 어, 너무 넘치는 자책감, 쓴 뿌리, 누군가를 항상 원망하고 싶은 그 마음, 모두 다 몰아내어야 할 것들이겠죠. 누군가를 향한 너무나 강한 비교의식, 질투, 시기, 욕심 역시 모두 다 몰아내어야 할 것들입니다. 몰아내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주님 앞에 여쭤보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서 몰아내야 할 것을 몰아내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